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윈도우 10이 있는데요. 윈도우 10에서 작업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가상 데스크톱 화면을 이용하는 방법과 그 창을 좀 더 쉽게 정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윈도우 8에서는 없었는데 윈도우 10을 넘어오면서 그 부분이 생겼습니다. 예, 좀 살펴보면은 제가 만약에 뭔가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지금 많은 창을 띄웠는데요. 지금 보면은 포토샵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인터넷 웹서핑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보고요. 에디터 플러스도 띄워놓고, 뭐 레코딩도 한 중이고, 사진도 지금 띄워놓고요. 지금 이렇게 뭐가 많은데, 근데 예를 들어서 문서 작업은 문서 작업대로, 그리고 멀티미디어 작업은 멀티미디어 작업대로, 그리고 만약 뭔가 인코딩도 동시에 하고 있다면 인코딩은 또 인코딩 작업대로 따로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모니터를 세 대 놓으면 되죠. 모니터를 가운데 하나 놓고, 왼쪽에 모니터 하나 좀 더 큰 거 놓고요. 오른쪽에도 놓고, 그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모니터가 만약 한 개밖에 못 쓰는 환경이라고 한다면은 모니터를 여러 개 놓지 못하겠죠. 그러면 예전에는 가상화면이라고 해서 그런 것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상 프로그램을 깔아놓고 창을 뭐 1번 창으로 넘겼다가 2번 창에서 작업했다가 3번 창에서 작업했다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넘겨가면서 작업했었는데, 근데 이게 윈도우 10에서 가상 데스크톱이라는 화면으로 새로 생겼습니다. 그걸 어떻게 전환하는지 좀 보여드리죠. 원래 창 간에 전환할 때는 Alt 탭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전환해서 제가 스피커 띄우면 스피커 뜨고요. 에디터 플러스 띄우면 에디터 플러스가 뜨는데, 작업 간에 전환할 때는 윈도우 키를 누르고 탭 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라이브로 어떤 작업을 바로 넘길지 이렇게 타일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포토샵 띄우고 싶다 그러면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 거죠. 근데 윈도우 탭 키를 눌렀을 때 아래쪽에 보면은 하나 또 생겼습니다. 새 데스크톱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하나 더 추가해놨는데 제가 일단 지우고요. 탭을 누르면은 이렇게 뜹니다. 뜨고 새 데스크톱이라는 화면 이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새 데스크톱 2라고 생성이 되고, 눌러보면은 아무거나 화면에 갑자기 아까 제가 띄워놨던 게 다 사라지고 없어져 버렸습니다. 다시 윈도우 탭키를 누르고 데스크톱 1번 눌러보면 지금 나타나는데요. 창도 다시 나타나죠. 데스크톱 1을 누르면은 다시 데스크톱 1이 뜨고요. 여기서 데스크톱 2를 누르면은 데스크톱 2가 뜹니다. 그런데 제가 윈도우 탭을 누르고 이렇게 전환을 하려고 하니까 클릭해야 되니까 키보드 누르고 다시 버튼 눌러야 되고 좀 불편하죠. 근데 이걸 쉽게 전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컨트롤 키하고 윈도우 키하고 같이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왼쪽 오른쪽 넘겨서 넘기는 겁니다. 제가 오른쪽 누르면 가상 데스크톱 화면 2가 뜨는 거고요. 다시 왼쪽으로 누르면은 가상 데스크톱 1번 화면이 뜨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1번 창에서는 제가 주 작업을 사용하는 것들을 띄우고요. 포토샵 작업 같은 걸 띄우고, 두 번째 화면에서는 문서 작업 같은 걸 하고 싶다고 해봅시다. 뭐 웹서핑을 한다든지, 뭐 유튜브에서 뭔가 뭐 내용을 찾는다든지, 뭐 워드 파일을 열어놓고 워드 문서 작업 한다든지 했을 때, 그러면 두 번째에서 제가 전환하면 되겠죠. 제가 두 번째 넘겼습니다. 먼저 제가 뭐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를 제가 열었다 해봅시다. 파워포인트 열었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을 합니다. 문서 작업 한다고 쳤을 때, 제가 아까 웹서핑 화면을 제가 1번에서 제가 놔뒀었죠. 예를 들어서 만약 유튜브 이 화면을 두 번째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싶죠. 그때 어떻게 하느냐, 윈도우 탭키를 누르고요. 지금 유튜브 창 있죠. 이걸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서 데스크톱 2번으로 옮깁니다. 그러면 데스크톱 2번 화면으로 창이 옮겨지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또 옮겨보죠. 데스크톱 1에서 이번에는 웹서핑 이 창을 또 드래그해서 데스크톱 2번으로 옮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데스크톱 2번 화면에서는 제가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그림도 캡처해서 웹서핑도 해서 또 문서 작업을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또 1번으로 가봅시다. 1번 갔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문서 작업, 뭐 이미지 보거나 뭐 여기 지금 포토샵을 좀 그 수정할 만한 작업들 뭐 이런 걸 띄워놨는데, 문서 작업은 다시 또 3번으로 띄우고 싶다고 해봅시다. 근데 새로운 데스크톱을 생성할 때는 좀 더 간단하게 띄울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새 데스크톱이라고 버튼이 있지만은 이거를 바로 그냥 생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컨트롤 키하고 윈도우 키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D키를 누릅니다. 그럼 가상 데스크톱을 다시 띄우겠다는 건데요. 그러면 누르면은 하나 더 생성됩니다. 그러면 1번, 2번 있었던 상태에서 더 생성했으니까 3번이 되겠죠. 윈도우 탭 키를 눌러보면은 1번, 2번, 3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시 3번에 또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다시 또 제가 옮겨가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 작업하는 거를 또 3번 옮기고요. 또 스피커라고 띄워놓은 걸 이걸 또 옮겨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3번에는 지금 이 이미지를 불러오게 한 이 화면, 네, 미리 보기 한 이 화면들이 보이고요. 여기서 또 뭐 다른 작업을 띄워놓고 작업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주 작업하는 거는 맨 1번 데스크톱 화면에서 작업합니다. 뭔가 작업하고 그림도 보고 문서 작업도 하고 하고요. 두 번째에서는 파워포인트와 관련된 작업들 합니다. 하고요. 또 3번에서는 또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 이미지를 파일 관리하는 부분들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은 모니터를 3대 쓰는 듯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작업하다가 다시 또 다른 작업하려면 이걸로 하다가 다시 또 이 넘겨가서 또 이 작업하다가, 만약에 예를 들면은 제 경우에는 인코딩을 가끔 하는데요. 그러면 인코딩을 띄워놓고요. 인코딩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띄워놓고 인코딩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인코딩 작업하는 도중에 지금 이 화면이 꽉 차 있는데요. 다른 작업, 문서 작업 할 때는 또 이 위에다가 문서 작업을 띄워놓으면은 뭔가 복잡합니다. 근데 제가 가상 데스크톱 화면을 옮겨가서 여기서 작업하면은 저쪽 화면에서 뭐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진행되고 있는 거고, 제가 다른 작업을 좀 더 넓은 화면에서 좀 여유롭게 작업할 수 있는 거죠. 좀 화면이 더 넓어졌죠. 근데 분명히 물론 지금 이 작업들을 한 창에서 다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걸 전부 다 띄워놓고 할 수 있는데, 문서 작업을 하고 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창이 한두 개 띄워놓을 수가 없는데요. 뭐 여러 개를 띄워놓을 수가 있는데 그걸 한 화면에 다 띄워놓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작업별로 분리를 해서 나눠 놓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참고로 가상 데스크톱 3개를 많이 열어놨다고 치면은 컴퓨터를 껐다 켜도 이게 3개가 남아 있습니다. 물론 작업했던 창이 꺼지기 때문에 그건 남아있지 않지만은 데스크톱 화면이 3개로 분리되는데요. 근데 좀 재밌는 거는 가상 데스크톱 화면을 만드는 창 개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네, 메모리 개수만큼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띄워보니까 300개 넘어도 계속 띄워지는 거 확인했는데, 실제로 사용할 때는 10개 이상 사용하는 거는 좀 효율이 오히려 떨어질 것 같고요. 10개 내로 보통 사용할 것 같은데 10개 내로 사용했을 때 효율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 경우에 3개 정도 띄웠을 때 작업 효율이 좋았는데요. 그러니까 인코딩을 하다가 <clears throat> 주작업을 하다가 다시 뭔가 파일 찾기, 그러니까 뭐 웹서핑에서 뭐 문서를 찾아놓거나 뭐 서칭 같은 거 했을 때 그런 부분들은 데스크톱 2번에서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나눠 놓으면 상당히 편합니다. 그 창을 정리하는 것도 상당히 편해졌는데요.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창이 여러 개 있다고 쳐보고, 참고로 지금 보면은 제 데스크톱 2번으로 했죠. 제가 이걸 꺼버리면은 같이 작업 다 꺼지는 게 아니라 작업했던 그 내용들 다 1번으로 옮겨옵니다. 지금 데스크톱 2번도 제가 없애보죠. 없애면 다시 1번으로 다 옮겨놓은 겁니다. 1번으로 다 옮겨왔습니다. 근데 지금 예를 들면은 뭐 이건 좀 끝나고 치고 지금 웹서핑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는 창을 정리한다고 쳤을 때 이걸 왼쪽으로 붙이면은 왼쪽 벽에 붙었습니다. 이거는 원래 그랬죠. 근데 오른쪽 화면에 좀 뭔가 달라졌습니다. 윈도우 8과 달라진 점은 왼쪽에 창을 하나 붙이니까 오른쪽 부분에 붙일 거는 뭔가 하고 선택하라고 지금 다 정렬해서 윈도우 탭키를 눌렀을 때처럼 나타납니다. 여기서 만약 다른 작업과 같이 띄워놓고 싶을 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은 이것도 같이 정렬됩니다. 네, 같이 정렬되는 거고요. 물론 떼어오면은 다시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붙이면은 이렇게 붙는 거고요.
붙이면은 이렇게 붙죠. 그냥 클릭을 빈 여백에 클릭을 하면 그냥 정상적으로 지금 나타납니다. 지금 원래 이 화면이었죠. 그러니까 윈도우 8에서는 이 화면이었는데 윈도우 10으로 넘어오면서 제가 왼쪽으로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정렬, 오른쪽에 창이 정렬이 되고, 다시 이 중에서 제가 클릭을 하나 하면은 이게 넓게 펴져서 화면을 반반 나눠서 띄워주게 됩니다. 근데 이 작업들도 좀 더 윈도우 10에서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좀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이 창이 지금 활성화되죠. 근데 윈도우 키를 누르고 위로 누르면 최대가 됩니다. 내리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복귀를 하고요. 윈도우 키 누르고 아래 방향 키를 누르면 최소화가 됩니다. 이건 다 알고 있는 건데요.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붙죠. 이것도 원래 알던 겁니다. 근데 이 화면에 다시 왼쪽으로 누르면 오른쪽으로 붙습니다. 다시 오른쪽 누르면 왼쪽으로 붙고요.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윈도우 키를 누르고 지금 왼쪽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위로 방향키 누르면은 반이 접힙니다. 그러니까 4분의 1, 화면을 4분의 1로 나눠서 왼쪽에 붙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만약 또 다른 창을 클릭을 하나 해놓고요. 윈도우 키 누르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이 붙죠. 다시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윈도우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은 아래쪽에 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다시 정렬하는 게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버튼 하나 누르면은 왼쪽엔 제가 두 개를 반반 나눴고요. 오른쪽에는 하나가 최대화돼서 오른쪽에 붙어서 나타납니다. 근데 제가 만약 이걸 원하지 않고 이것도 다시 오른쪽 위로 붙여 보겠습니다. 윈도우 키를 누르고 오른쪽 위로 누르면은 반이 접힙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지금 정렬하는 게 나타나는데요. 그럼 제가 뭐 하나 클릭해 보죠. 그러면 자동으로 화면을 4등분해서 각각 왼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 해서 나눠서 지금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아주 간단하게 뭐 마우스로, 원래 이걸 마우스로 작업한다고 했을 때는 막 정교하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정렬을 해야겠죠. 근데 그럴 필요가 없이 아주 간단하게 키보드 단축키를 이용해서 정렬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런 식으로 정렬해서 한눈에 보기 편하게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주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한눈에 뭔가 여러 개 창을 띄워놓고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쉽게 정렬을 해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복귀하는 것도 상당히 편하고요. 그냥 당기면 이렇게 복귀가 되고요. 붙이면 아주, 제가 지금 보면은 제가 이걸 정렬을 한번 해보죠. 제가 이렇게 떨어졌다 쳐보고 다시 떨어놓고요. 제가 아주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네 개를 정렬시켰는데 제가 키미스를 했다고 쳐더라도 아주 빠르게 정렬을 했죠. 이런 식으로 빠르게 정렬할 수 있어서 그전보다 작업 효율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윈도우 10에서는 이거 외에도 상당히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됐는데요. 예, 그런 부분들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